안녕하세요, 스카우터입니다. 급여 이백삼십의 증가가 예정된 시점에서 패치 이후 더욱 활용도가 높아지고 실질적으로 성능이 더 나아질 단일팀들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단 급여가 늘어난다고 해도 여전히 한국, 뮌헨, 레알, 첼시 등의 지금도 좋은 단일팀들이 여전히 좋을 것임은 자명하기에 최대한 대장급 단일팀은 제외하고 소개해드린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로 밀란입니다. 사실 대장급 단일팀으로 보는 시선도 분명 존재하며 과거에는 대장급 단일팀에 손꼽혔던 팀이었으나 다양한 신규 시즌의 선수들이 등장하였음에도 늘 밀란의 약점으로 짚어졌던 윙자원에 대한 수급이 아쉬웠습니다. 또한 특정 포지션에 급여가 몰림과 동시에 급성비로 쓸만한 자원들이 많지 않아 균형적인 급여 분배의 애로사항이 커 네임드에 비해 현재 이백이십 급여 밀란의 선호도는 크게 떨어진 상황이죠. 하지만 급여가 십 올라 이백삼십이 확정된 상황에서 기존 중원 코어라인의 급여를 몰아주었기에 고급여 윙백 활용이 불가능했던 밀란의 단점이 완벽하게 보완이 될 예정이기에 지금처럼 윙백의 활용도가 크고 앞으로도 더욱 커질 상황에서 밀란이 대장급 선수들을 듬뿍 활용하고도 십오의 윙백 급여를 투자할 수 있다는 부분은 엄청난 메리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추후 월드컵 시즌이 예고된 만큼 활용할 수 있는 다양한 자원들이 추가될 예정이기에 이 부분 역시 무시할 수 없겠습니다. 두 번째로 네덜란드입니다. 네덜란드 역시 밀란과 비슷한 실정이었는데 워낙 하나하나 코어 자원들의 급여가 높아 일반적인 대장 선수들을 활용하기 위해서라면 고급여 풀백은 그림의 떡이었으며 팔에서 십 급여의 풀백을 박아두어야 겨우겨우 팀을 완성할 수 있는 수준이었지만 급여가 십 오른다면 코어 자원의 급여를 듬뿍 투자하고도 네덜란드의 성능 좋은 블린트, 프림퐁의 풀백 조합을 자유롭게 활용 가능하기에 지금보다 더욱 쓰임새 높고 활용하는 유저분들도 많아질 단일팀으로 짚어드릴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 크로아티아입니다. 기존 이백이십 급여 때에도 워낙 선수들의 가성비가 좋고 일 선, 이 선을 모두 양발 자원으로 활용할 수 있어 추천권에서도 크로아티아를 운영하는 유저분들이 많았고 비주류 중에서도 성능으로 손꼽히는 단일팀이었습니다. 다만 딱 한 가지, 저급여 키퍼 중에서는 쓸 수 있는 자원이 전무했고 요즘 유행하는 백구십오 이상의 키를 보유한 키퍼를 쓰기 위해서는 급여 투자가 필수적이었기에 급여 확보와 장신의 키퍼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해서는 이백이십의 급여로는 큰 한계가 존재했죠. 하지만 이번에 급여가 증가하면서 장신의 고급여 골키퍼를 활용하고도 고급여 윙백과 퀄리티 있는 선수들의 기용이 가능해졌기에 전체적인 스쿼드의 파괴력이 한층 더 증가할 것이라고 볼 수 있겠고, 크로아티아 역시 추후 월드컵 사 강 선수들이 출시될 확률이 높기에 지금보다 더욱 기대해볼 만한 단일팀으로 소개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벤피카입니다. 고급여 윙백의 맛집으로도 유명하고 현재 상위권에서도 벤피카를 활용하는 상위 유저분들을 종종 찾아볼 수 있는데, 사실상 팀컬러 때문에 버려진 에우제비우를 팀컬러 풀케미를 받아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메리트라고 볼 수 있겠으며 은근히 실사용에 전혀 문제없는 선수들이 주류를 이루고 있어 이백삼십 급여가 더더욱 기다려질 만한 단일팀으로 소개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파리입니다. 사실 파리는 지금도 삼선 자원의 피지컬 이슈 외에는 충분히 좋은 팀이며 성능 역시 나쁘지 않지만 고급여 풀백을 활용하거나 어느 정도의 성능을 위해서는 드락슬러 혹은 센터백의 급성비 자원이 필수적이었고 메시, 네이마르, 음바페의 시즌 역시 하위 시즌으로의 조절이 필요했지만 추후 급여 상승이 이루어진다면 메시, 음바페, 네이마르를 최상위 시즌을 기용하고도 십칠, 십팔 급여의 윙백 투자가 가능해지며 따로 급여 다이어트에 머리 쓰지 않아도 될 정도이기에 현역 팀 케미를 활용한 파리 단일팀은 더욱 인기 있는 팀으로 자리매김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으로 유로 단일입니다. 티티, 핫, 엘에이치, 엠씨로 이어진 저자본 유저분들의 대표 단일팀의 계보가 이제는 유로까지 넘어왔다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저자본과 급여 분배가 완벽한 단일팀이 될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쿠르투아 중에서도 야신급이라고 평가받는 유로 쿠르투아와 함께 전 포지션에 균등한 급여 분배가 가능하며 일 선, 이 선 모두 양발이 장착된 대장급 선수들 활용까지 더해지면서 이백삼십 급여가 더욱 기다려지는 시즌 단일팀으로 소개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위에서 언급드렸듯 현재 약 천억도 되지 않는 가격으로 위 은카 스쿼드 구성이 가능해졌기에 천억 이하의 저자본 스쿼드에 관심이 있는 유저분들에게도 적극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비에스 단일입니다. 기존 이백이십에서도 이비에스 단일 구성이 가능했지만 억지로 급여를 아끼기 위해 이비에스 밀너와 같은 자원들을 기용해야 했으며 풀백 역시 조르당 루카쿠와 같은 자원을 필수로 포함시켜야 했지만 급여가 오른다면 일 선, 이 선, 삼 선 모두 대장급 자원의 선수 구성이 가능해졌고 전체 선수들의 퀄리티도 무난한 앞으로 자주 만나볼 수 있을 주류의 단일팀으로 소개해드릴 수 있겠습니다.